우리가 진짜 복음을 알고 또 복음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축복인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복음이 어, 뭔지를 모르고 살아가고 있지요. 아는데 그걸 어떻게 누릴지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기도가 대부분 나 육신 성공을 위한 기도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어, 실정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왜 내 삶에 응답이 없는지를 몰라요. 왜 내 삶에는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이 없는지를 모른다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알게 모르게 불신앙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 능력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축복의 비밀을 안다면 우리는 진짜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는요, 진짜 기도하기 이전에 내가 주인된 부분을 바꿔야 돼요. 대부분 다 내가 주인 돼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생각, 이걸 가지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그 부분을 버려야 되지요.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 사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주인된 응답들을 분명히 받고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인 고백하라고. 진짜 믿음의 안에서 모든 성도가 예수를 주로 고백해서 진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응답과 축복이 내 안에 풍성해짐을 확인하셔야 돼요. 아, 그렇구나. 주님이 나의 주인이구나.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여태까지 내가 주인 돼 살았구나. 그렇구나. 지금까지 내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하고 살았구나. 이젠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거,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니까 주님께서 원하는 거 그걸 놓고 살아야 되겠구나. 조금만 우리 생각 바꿔도 하나님은 역사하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진짜 이 응답들을 확인하시고 누리시 바랍니다. 진짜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응답들을 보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응답을 따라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가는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거예요. 바울도 얘기했잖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바울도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고. 그렇잖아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믿어져야 하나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내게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믿어지면 우리 인생은 끝나는 겁니다. 근데 이 하나님 믿어지는 길이 바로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진짜 하나님 믿어진다면 승리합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지금도 우리 인생에 묶여있는 모든 저주장에서 흑암에서 우리를 지금도 건져내고 계세요. 지금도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우리가 하는 모든 걸음 속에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 능력이 내게 믿어지면 우리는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더라고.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알고 누리는 증인의 삶을 우리 모든 성도가 오늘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는 사실들을 우리 모든 성도들은 진짜 복음 안에서 확인하신다면 모든 것에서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오늘도 기도하시라니까 그렇게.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인하고 간다면 우리는 승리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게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랬어요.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소망을 알게 해달라고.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찾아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리면서 하나님 보내신 현장으로 내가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이것저것 써먹기 위해서 부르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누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거예요. 그 안에 우리 모든 성도가 있는 겁니다. 그 안에 모든 성도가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소망을 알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드리고 인도받아갈 수 있도록. 그렇죠? 그게 우리의 삶인 거예요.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내 마음의 눈을 밝혀달래요. 그렇죠? 우리는 생각과 마음 속에 무엇을 담고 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그 말씀을 따라 인도받아가는 게 축복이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응답과 축복을 확인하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내 삶 속에 참된 말씀의 성취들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이번 한 주간에 이 축복들을 누리시라니까요. 그러면서 뭡니까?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우리가 앞에서 읽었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업으로 삼으셨다고. 그렇지요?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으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 기업의 풍성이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야 돼요. 그 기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는 복음의 기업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걸 안다면 진짜 여러분은 모든 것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는 삶을 회복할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이니까. 그러니까 바울의 기도는 달랐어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진짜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내게 주신 성도의 기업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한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분인 거예요. 여러분은 세상 사람과 달라요. 자꾸 불신자 똑같은 생각, 불신자 똑같은 말, 불신자 똑같은 얘기, 그거 할 필요 없는 거라니까. 거기 속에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의 포럼은 다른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구원받은 자의 서로 포럼은 다른 얘기예요. 이것저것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살아계신 말하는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포럼을 하라고. 하나님 살아계신 포럼하라고. 세상 얘기는 밖에서 하고요. 그렇잖아요. 세상 성도가 만나면 하나님 살아계심을 포럼해야죠. 하나님 나와 한 주간 동안 역사하신 것을 포럼해야죠. 진짜 기도응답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포럼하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살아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응답을 포럼하게 돼 있다니까. 내 인생 속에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시 바랍니다. 참된 기도를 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 속에 들어가실 바랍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두 번째, 그 신분에 따른 권세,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겠습니까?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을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셨대요. 그 힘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하라는 겁니다. 그게 예수 이름의 권세 아닙니까? 그걸, 그걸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도 가는 모든 걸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이 무너지고, 오늘도 가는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 눈에 보이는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우리 모든 걸음 속에 역사하심을, 하늘 보좌의 배경과 축복을 누리는 그 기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중언부언할 필요 없어요. 문제 사건 만났다, 복음 가지고 고백하고 적용하고 선포하고 답을 얻으면 돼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말이 많지 않아요. 그렇죠? 기도하는 사람은 말이 많지 않다니까요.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기 때문에 문제 사건 만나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 힘의 위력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내 인생에 역사하신 하나님 능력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기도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있는 축복에 받은 인물들인 거예요. 다른 걸로 질투하고 다른 걸로 시기 질투하지 말고 복음 붙잡고 기도하면서 응답받는 사람이 되세요. 그렇잖아요. 응답받으면 끝나요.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면 모든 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심을 누리면 아무 말 할 것도 없고, 그치요? 그 응답 앞에 모든 사람은 다, 그치요? 무릎 꿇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심을 누리는 그 권세 기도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가는 걸음 속에 주의 천군 천사 파송하셔서 막힌 모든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죠? 하늘 보좌의 배경과 그 축복으로 내 삶 속에 지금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누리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십 절에 얘기하잖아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어디서 역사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해요. 그래서 그리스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자기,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우리의 모든 축복은 하늘나라의 보좌의 능력과 축복으로 역사하는 그 비밀 속에 있는 거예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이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 능력 안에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축복을 가지고 모든 것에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어제 말씀 안 드렸지만 이십이 절에 보니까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으니. 여러분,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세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신 이의 충만함이라. 교회는 그의 몸이래요. 그치요? 교회 머리와 교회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 또 교회의 몸이 되신 그리스도. 우린 거기에 지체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 교회 세우는 일에 여러분 인생은 교회 세우는 일에 여러분 삶을 또 드려야 돼요. 그치요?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한 복음 안에서 지체된 성도들이에요. 한 지체가 아프다, 기도해 줘야죠. 그렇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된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나눈 한 형제 한 지체라니까. 교회에서 뭘 이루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전도와 선교를 이루어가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게 교회예요. 교회는 이익 집단이 아니에요. 그치요? 교회는 내 가지고 너랑 나랑 친해 안 친해 안 친해 그런 이익 집단만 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는 분리시키면 안 돼.
니는 나랑 통하니까 나랑 하고, 그건 나쁜 거예요. 그건 나쁜 거예요. 모든 성도가 복음 안에 한 공동체가 돼야 돼요. 그래서 뭘 이뤄가는 거예요? 진짜 현장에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이뤄가는 그 일에 쓰임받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 직분 가진 자들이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응답 누릴 사람들인 거예요. 내게 맡겨진 거기 때문에 그 맡겨진 것을 위해서 충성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일이 당연한 거니까. 근데 대부분 그걸 안 해요. 왜냐? 내 생각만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교회 머리는 그리스도고, 그렇죠? 교회 몸도 그리스도인데 우리는 그 안에 지체라고요. 결국은 우리는 그 안에서 다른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제주와 이삼칠 살려가는 그 복음의 운동 속에 우리 모든 성도가 하나 돼서 그 응답 누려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그 일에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바꾸세요. 빨리 버릴 거 버리고, 진짜 내가 찾아서 누릴 거 찾고, 그리고 진짜 하나님 주신 응답을 하게 해서 인도받아가는 <clears throat> 삶을 우리 모든 성도가 회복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증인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증인의 삶을 살도록 우리의 여정을 그 속에 인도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는 참된 기도를 회복하세요. 조금만 복음 가지고 집중해도 하나님은 응답으로 내 삶 속에 역사하기 시작할 겁니다.
아멘.
조금만 말씀 붙잡고 하나님 언약 속에 들어가도 하나님 그 말씀 성취의 응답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게 주신 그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믿음의 증인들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성도는 오늘도 그 능력 안에서 승리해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 가지고 증인의 삶을 살도록 우리의 여정이 하나님 주신 복음의 여정 속에 들어가도록 진짜 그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아는 증인의 삶을 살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그 응답을 확인하고 누리는 귀한 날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복음의 응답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 누리며 그 비밀을 아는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깊이 아는 증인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참된 기업을 누리는 증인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응답을 향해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역사하사 흑암이 무너지고 참된 빛의 망대를 세우는 증인들로 인도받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모든 여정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이제는 우리들 그손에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